스트레스.
오늘은 삼월 며칠이죠?
십.
며칠인지도 몰라.
예.
삼월 십육일 집 앞에 타겟이라는 그냥 grocery shop을 가려고 합니다. <laughs> 저희는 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진짜 길거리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오케이.
정말 적막하네요. 이 낙엽만 굴러다니.
트윙클 스타 바다.
와, 연중 무휴였던 펍도 문을 닫고, 와, 식량이 하나도 없어.
무릎 많다.
이게 뭐야.
야, 지금 탈란 사람들.
와, 와, 여기도. 여기 원래 과일이랑 채소가 좀 있는.
여기 봐.
아, 파스타 면이랑 소스.
파스타면
라면은 있나? 라면 없겠지? 어쨌든 여러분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신나.
아, 고기 전멸, 냉동식품 전멸. 아, 무릎 많아요. 단어. 이거 약간 득템이야 지금.
어, twelve servings.
충격. 여러분 여기가 원래 빵이 가득가득 차 있는 곳인데, 어, 냉동 라자냐, sweet relish, 핫도그 만들어 먹을 때, 핫도그 소세지 두 개, 토마토 소스 넣어서 케찹, hash brown, 모닝빵 같이 생긴 롤입니다. 또 치프스, 어, 냉동 딸기를 샀어요. 물 네 병 이렇게 샀습니다.
아, 친한 독일 친구가 갑자기 독일에 돌아간다고.
친구 집으로 급 작별 인사를 하러 갑니다. 너무 충격적입니다. 아, 이 평화롭던 도시가 어떻게 이 지경이 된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이면 완전 놀자판인데
이런 가게들도 다 문 닫고.
가보고 싶은 데도 많았는데 이거 참.
여기는 저희가 진짜 좋아하는 타코집입니다. 화요일마다 그 Taco Tuesday라고 해서 타코 하나를 일 불에 먹을 수 있어요. 여기는 스프루스라는 거리인데 집들이 엄청 예쁩니다.
two, four, 아 여기다.
오늘 점심은 핫도그입니다. 음.
삼월 사일 이후에 한 거는 그냥 full refund.
못난이 핫도그 완성. 점심을 다 먹고 이제 생강차를 마셔보겠습니다.
이 면 마스크에다가 필터를 끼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스크가 지금 두 겹으로 되어 있거든요. 안쪽에 있는 면을 잘라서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필터랑 마스크는 그 한국에서 오신 다른 분께서 어렵게 구하신 거를 저희한테 나눠주신 그런 마스크입니다.
저, 저걸로 해, 조그만 거.
이렇게 우선 틈을 <laughs> 만들었습니다. 자, 얘를 이제 일직선으로 잘라볼 거예요. 자, 과연 택도 없네요. 조금만 더 하면 들어갈까요? 오, 좋아 좋아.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오, 완성! 완성, 완성. 필터를 안쪽에 넣어주면 됩니다. 항균 마스크 완성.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마스크를 끼고 나왔습니다. 이제 자기네 나라로 간다는 그 친구를 마지막으로 인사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네요. 어, 사샤다. 마스크 낀 사람이 정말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없어.
저희는 산책 겸 장을 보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필라델피아 미술관이 있는 곳이고 이렇게 쭉 이어져서 시청이 보이는 엄청 큰 길이에요.
음, 그 시니어들 위한 시간 따로 만들었다고 다.
다행히 여기는 좀 많다. 양배추.
채워놨나? 어.
오늘은 운동을 하러 갑니다. 버튼은 팔꿈치로 눌러주는 센스. 오늘은 뛰어서 미술관까지 한번, 오, 저렇게 막 길거리에 뛰는 사람들이 로키 스텝까지 밟고 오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